방문을 해보겠습니다. 사무실 분위기예요. 한쪽에 지금 탐정님이 앉아 계시네요. 오, 표창장입니다. 무슨 사진이라고 하셨죠? 무술
네, 무술 지도교관.
지도교관. 아니, 탐정님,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계십니까?
아, 예. 음.
아니, 뭐 업무를 뭐 독서로 하고 계십니까?
네네. 지금 심리학도 제가 전공을 했는데 부전공으로 대학에서 어차피 이것도 인간을 상대를 하다 보니까 우리 탐정 활동도 인간의 심리를 심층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심리학에 근거한 이런 또 관련 도서들도 제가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어떤 심리도 심층 분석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그분들을 추적하고 미행하고 잠복하고 그분들의 어떤 소재를 파악하는데 인간의 심리는 필수 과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 디테일한 어떤 스토크라든지 또 프로파일러 또 이런 내용도 아주 디테일하게 또 공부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탐정소 활동이 그냥 단순하게 어떤 소재 파악이다, 미행이다, 잠복이다가 아니고, 저 경찰 출신이지만 또 그 업무와 또 조금 다른 세계다, 탐정이.
아우, 탐정사님.
예.
업무 보러 가시는데 이 지금 급하게 가시는 거를 제가 좀 얻어타고 좀 같이 좀 찍어볼까 하는데 괜찮
예, 지금 출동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아, 개인이
사기 사건을 의뢰받으신 거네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 이번에 소재를 지금 파악해서 지금 잠복 지금 들어갑니다.
아,
자, 지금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네. 한참을 지금 한 20분을 지금 운전하셔가지고.
네네네.
피곤하시겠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
제가 뭐, 예, 여기서 형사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사실은 굉장히 저도 흥미진진하고 가슴이 설레이고 그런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다니시고 하면.
저는
아, 그러니까 직업이 잘 맞으시는 거네요.
예, 저하고는 예, 적성이 맞고 그래서 제가 사무실을 운영하는 것도 제가 돈벌이보다도 저 어렵고 힘들고 그리고 피해 있는 사람들 제가 구제할 목적으로 사실은 돈은 결과물이니까 어차피 열심히 하면 돈은 따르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보람 있는 직업이고 그래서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네네.